진짜 디테일하게 요청드리고 문의드리는 것들에 대해서 공사 일정 하나 delay 하나 없이 아, 이 모든 것들을 대응을 해주니까 매일매일 오는 그 상황 속에서 의심이 되거나 불안감이 생기는 것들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집을 보니까 아, 너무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저는 돈보다 이 신뢰나 대응해 주시는 그런 마인드, 이 집을 좀 자기 집처럼 해주시는 마인드. 디자이너님이 제일 많이 하셨던 말이 그 말이에요. 이 집은 제 집같이 생각하고 작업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저는 그 말이 진짜 현실로 이루어지면서 이 집이 이렇게 작품처럼 나오는 데까지 이슈가 없지 않았나. 저는 그런 부분이 제일 만족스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서초구에 있는 현대 동궁 아파트 삼십일 평형이거든요. 삼십삼 년 된 굉장히 오래된 구축 아파트예요. 여기 현장 또한 바닥부터 천장까지 벽면까지 완전 특으로 올수리한 현장이거든요. 디테일까지 잡으면서 완료된 현장이고요. 담당 디자이너랑 같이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현장 맡게 된 박세원 디자이너라고 하고요. 저희가 아주 작은 미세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확인한 그런 현장이니까 한번 둘러보러 가실게요.
여기 현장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나요?
그레이빛 나는 톤으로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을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상 손잡이까지 적용한 이런 현장입니다.
주방 레이아웃도 바뀐 걸로 아는데,
주방 레이아웃은 저희가 요 지금 냉장고 들어가 있는 벽이 원래는 안쪽 방에 위치했던 벽이거든요. 벽면 철거가 가능해서 벽 철거하고 냉장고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이제 주방이 훨씬 더 대면형 구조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설계하였습니다.
현관은 저희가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하려고 이제 저희가 하는데, 일단 공용부는 필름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 벽면이 도배로 가게 되면은 비가 온다거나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뭐 어떤 때가 탄다던가 찢어진다던가 관리적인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현관부터 시작되는 모든 공용부는 내구성에 좋은 필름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분전반이라던가 걸레받이 없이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는 게 포인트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현관 타일과 바닥재와 벽면과 가구를 컬러톤을 다 맞췄어요. 요거 좀 자세하게 우리 디자이너가 설명을 해주세요.
벽면은 엘엑스의 에스엠 공공오 번, 신발장은 포그 그레이 컬러 사용하여서요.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지한 느낌의 따뜻한 그런 tone on tone 맞췄습니다. 바닥은 엘엑스의 이제 에디톤 사용하였는데요. 육 티 제품과 타일의 단차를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수평 몰타를 작업을 통해 일면으로 일 대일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이제 컬러감 또한 벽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 사용하였습니다. 육백에 천이백각 이제 큰 제품 사용하여서 매지라인 최소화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호리분들 보면은 색깔이 너무 밝지도 않고 되게 어둡지도 않고 약간 연한 그레이 톤이거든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거든요. 요런 컬러로 이렇게 톤을 맞추는 거 진짜 강추해 드릴게요. 복도식 구조이기 때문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왼쪽 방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 방은 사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한 거거든요. 보시면은 샤시 당연히 이중창으로 바꿨습니다. 이중창으로 바꿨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뷰 프레임으로 바꿨고요. 핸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빠졌다 보시면 되고요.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외부에 보통은 창살과 같은 방범창이 있는데 여기는 디자인적으로는 방충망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몸으로 밀어도 이게 끄떡이 없거든요. 그래서 방범 기능이 있는 방충망으로 저희가 작업을 했다 보시면 되고요. 고구려 방범 방충망이에요. 그래서 방범창의 에르메스 뭐다?
고구려 방범 방충망.
맞아요. 이거고요. 잠금 장치가 있어요. 락을 걸면은 어린이들도 못 나갑니다. 복도식 구조라서 방범 방충망까지 설치해드렸고요. 저희가 공용부 같은 경우는 필름 마감을 해서 이런 걸레받이를 없애는데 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도배 마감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공용부에 필름 마감을 하기 위해서라면은 목공을 쳐야 되거든요. 목공을 치게 되면 아무래도 두께가 조금 좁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방 같은 경우는 도배 마감을 한다. 도배는 약하기 때문에 걸레받이로 그 보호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걸레받이는 얇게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요. 천장은 무몰딩 도배가 가능해요. 방은 도배 마감할지라도 천장은 무몰딩으로 도배를 없앨 수 있다. 디자이너님, 여기 스위치라던가 손잡이가 매우 특이하다고 들었는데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벽지는 엘엑스 제품 사용하여서 공용부랑 톤 맞춰서 진행했고요. 스위치는 르그랑에서 나오는 아테오 제품 사용하였습니다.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도모스 신제품 사용하였는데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슬림하기 때문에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네.
디자인 또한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큰 장점이 이제 latch 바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닫았을 때 그냥 깔끔하게 닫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호린이분들 보시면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신제품인데 보통 여기 볼록 튀어나오게 되면은 이쪽 틀에 이렇게 부딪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튀어나오는 게 없어요. 그, 그럼 그냥 닫히면은 자석 원리로 해서 당겨주거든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닫혀버려요. 자석으로 잡아주니까 고정으로 되거든요. 이 핸들을 문자 공장에 딱 맡겨가지고 타공을 가공을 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재미있으면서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손잡이도 하나의 인테리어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쭉 따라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입구의 우측방이에요. 왼쪽이랑 오른쪽은 그냥 붙여넣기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저희가 군더더기 없이 도배 마감에 깔끔하게 다운라이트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기존의 세탁기 공간이에요. 원래는 여기가 도어가 없는 약간 오픈식 구조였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이 곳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여기가 세탁기 쓰기로는 애매하고 아마 이런 좀 고민이 좀 많으셨는데 여기다가 어, 팬트리 장을 짜드렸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어, 복도식 삼십 평대 구조 특성상 수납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세탁기를 안방 발코니로 이동을 시키고요. 이 공간 전체를 수납을 꽉꽉 쓸 수 있게끔 팬트리로 써드렸다. 공간이라는 거는 공간만 보이면 수납을 해야 된다. 레이아웃을 잡는 이유? 이기도 하고요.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기존에 세탁기 하나 넣으면은 죽는 공간이 너무 많았어요. 세탁기를 발코니를 빼면서 팬트리로 탈바꿈을 해드렸습니다. 융스위치, 일반적으로는 세로형 스위치지만은 이렇게 공용부 공간에 목공을 치는 경우에는 이런 융스위치 작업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융스위치로 컬러 톤에 맞춰서 이렇게 그레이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화장실은 기본에 충실하게 깔끔하게 육백에 천이백, 우리 호린이분들 육백에 천이백 타일을 쓰게 되면은 두 장이면 끝나거든요. 보시면은 한 장, 두 장이면은 우리 웬만한 화장실은 이천사백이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두 장으로 쓰게 되면은 줄눈 라인을 최소화하면서 깔끔하게 화장실 만들 수 있고요. 디테일 포인트는 이쪽 공간에 빗살무늬 타일로 포인트를 준 거거든요. 여기 만져보시면은 오돌토돌 하거든요. 단조로운 공간에 타일 무늬로 포인트를 줬다. 저희가 늘 하는 국민 욕실이죠. 젠다이를 욕실 끝까지 보냈고, 욕조도 욕조 앞에다가 이렇게 턱을 빼가지고 고급스러운 호텔 매립 욕조처럼 디자인을 했고, 여기에 뭔가를 올려놔도 욕조가 이 플라스틱 소재로서 흔들림을 방지할 수 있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작업을 했고요. 장은 이제 슬라이딩 장. 이 장은 뭐 슬라이딩도 있고 플랫도 있지만은 이 수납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슬라이딩 장으로 작업을 했고요. 원피스, 매립, 휴지걸이 깔끔하면서 군더더기 없게 작업을 했습니다. 세탁기를 발코니로 뺐는데 보시면은 원래는 여기에 턱이 이 정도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 호리분들 이 턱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철거하면 안 됩니다. 바닥에 이 턱이 옹벽일 수도 있고 비내력벽일 수도 있어요. 근데 비내력벽일 경우에는 행여가 신고를 하고 철거할 수 있지만은 옹벽은 철거하면 안 돼요. 다행히도 현대 동궁아파트 안방 창호의 하부 턱은 철거가 가능했어요. 이쪽을 철거를 하고 발코니 쪽에 화장실에서 배관을 끌고 와가지고 세탁기를 넣을 수 있게끔 작업을 해줬습니다. 우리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은 거실에서 발코니를 들어가는 구조보다는 안방에서 들어가는 구조가 더 생활 패턴에 맞는다고 하셔서 이쪽으로 저희가 안방을 통해서 세탁기를 들어갈 수 있게 해드렸고요. 이쪽을 똑똑똑똑똑똑 거리면은 목공이에요. 원래는 기존에서 일로 들어오는 구조였는데 이쪽을 저희가 벽으로 막아드리고 안방에서 쓸 수 있게끔 빼드렸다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붙박이장이에요. 붙박이장으로 가면서 여기를 이제 화장대를 넣어드렸죠. 전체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으로 꽉 채울 수도 있지만은 가다가 뭐 스타일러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화장대를 넣는다던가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끔 설계가 다 가능하고요. 여기 밑에다가 깨알 콘센트도 넣어드렸어요. 나중에 뭐 드라이기나 뭐 고데기 쓰실 때 쓰시라고. 그리고 이쪽에 서랍. 가구라는 것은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끔 뭐 화장대를 만들던 스타일러를 만들던 서랍을 만들던 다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용부에 대해서 우리 디자이너, 내가 말 욕심이 많았지? <laughs> 우리 디자이너한테 공용부 기회를 드릴게. 공용부.
네, 공용부에는 우선 실링 팬 적용하였습니다. 로슬러 제품 사용하였고요. 티비는 반매립 제품, 슬림 반매립 통해서 티비의 베젤이 굉장히 얇게 튀어나오는 그렇게 작업 진행했습니다. 보시면은 천장지도 이제 톤 같이 맞춰서 천장지가 아닌 벽지 사용하여서 이제 컬러 맞춰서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조명 같은 경우에는 별빛 조명 사용하였습니다. 프레임 블랙 컬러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제 다른 전구 컬러 프레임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화이트 별빛 조명 적용하였습니다. 거실의 가장 큰 특징이죠. 벽면 타일 전체 적용했는데요. 전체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 사용하여서 벽면 마감했고요. 별도 조금 들어간 제품 사용해서 좀 더 고급스럽게 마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장을 일부 저희가 철거해서 간접 조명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이 넘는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는 안 되지만 웬만한 구축이라던가 웬만한 아파트는 이천사백이 안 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이천사백 미만인 경우에는 육백에 천이백짜리 타일을 이렇게 세로로 붙여서 이 줄눈 라인을 최소화시키면서 두 장의 마감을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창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이 창은 뷰 프레임이에요. 뷰 프레임의 특징은 프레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기존에 있는 엘엑스 창호의 뷰 프레임은 뷰 프레임의 두께는 틀이 십이 밀리미터가 튀어나오거든요. 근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아예 없어요. 이거는 정말 우리가 뷰 프레임 나오기 전부터 범테리어가 개발한 건데 이거는 프레임이 아예 없게끔 한 거예요. 이 프레임을 목공으로 감싸가지고 아예 프레임이 없이 뷰 프레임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범테리어만 있고요. 간접을 넣어가지고 좀 더 무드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바닥재 같은 경우는 턴이 벽면, 타일, 바닥 다 턴이 맞아요. 우리 분들 색깔 맞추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바닥재는 에디톤이에요. 요즘에 포세린 느낌 나는 바닥재를 많이 써요. 실제 타일이 아닌 강마루 또는 지금 이 현장에 있는 에디톤. 에디톤 같은 경우는 소재가 목재가 아니기 때문에 피브이씨 계열이기 때문에 이거는 물을 떨어뜨렸을 때 썩거나 그리고 뭐 찍히거나 눌리거나 이런 게 거의 없거든요. 에디톤 강추해드려요. 포세린처럼 고급스럽거든요. 그리고 질감도 타일 같아요. 별로 미끄럽지도 않고.
공용부에 콘센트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자칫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딱 필요한 부위에만 콘센트 넣어드리는 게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정말 대면형 주방을 하길 원하셨어요. 대면형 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크게 구조를 변경한 게 하나 있어요. 원래는 주방 공간이 굉장히 좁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대면형 구조를 만들면서 거실도 사용하는데 지장 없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있는 방을 벽을 철거했어요. 이쪽 벽이 철거가 되는 벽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방의 벽을 철거를 하고 냉장고로 여기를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방을 좀 줄이고 거실에서 주방을 안으로 민 거예요. 이렇게 대면형 구조를 만들 수 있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거실 쪽에 식탁을 놓고 소파를 넣어도 전혀 공간이 좁진 않거든요. 복도식 구조는 거실이 좁기 때문에 아일랜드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면은 상판 같은 경우는 이제 칸스톤의 루나 화이트로 측면까지도 저희가 감싸서 좀 고급스럽게 했고요. 바우만 제품이죠. 많이 하죠. 블랙 컬러도 있고 화이트도 있지만은 실버로 톤을 맞춰서 작업을 했고요. 거실에서 보이는 쪽, 우리가 이제 서랍장의 구성은 어, 여닫이도 할 수 있고 서랍을 할 수 있지만은 여기는 전부 다 전부 다 이제 블룸 제품으로 서랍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면은 서랍이고요. 안쪽으로 오시면은 안쪽으로는 이제 여닫이로 해드렸어요. 여닫이로 여기 식세기 넣어드렸고, 쿡탑 쪽은 이렇게 이 단 속서랍으로 작업을 했고요. 쿡탑 옆에는 이런 장을 당기는 장을 망장이라고 합니다. 망장을 해드렸고, 얘는 멍장이에요. 얘는 기존의 기둥이었기 때문에 가구 판넬로 마감을 했고요. 우리 이제 호리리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짠! Lift up door예요. 그럼 이쪽에다가는 전자레인지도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밥솥도 넣을 수 있습니다. Lift up door, 김치냉장고 two door. 저는 국민 냉장고라고 하면은 김냉이나 구백짜리 two door가 세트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 냉장고를 넣고 대면형 아일랜드로 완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서초구에 있는 현대 동궁아파트 삼십일 평형 복도식 오래된 구축 아파트고요. 바닥부터 천장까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도화지처럼 올수리한 현장이고요. 공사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칠천오백만 원 발생했거든요. 창호공사, 바닥공사, 벽면 타일, 주방의 레이아웃, 고급 융스위치, 실링팬, 뭐 별빛 조명 안 들어간 자재가 없거든요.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디자이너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이번 현장 저희 따뜻한 그레이지 컬러로 포근하게 현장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제 호린이 분들도 인테리어 준비하시면서 톤 컬러감 선택하시는데 조금 더 초점 두어서 작업하셨으면 아주 큰 만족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집이 아무래도 삼십 년 이제 넘어가다 보면 구축이다 보니까 개방성이 적다, 배수관 지나가는 거라든지 대표적으로 주방이 좀 기역자로 꺾여 있어서 좀 답답해 보이면서 공간을 많이 버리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잘 해결된 것 같고, 수납 공간이 좀 너무 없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팬트리를 추가로 더 만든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 특히 거실에서 요 우수관이 튀어나왔던 불편한 부분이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렇게 또 아주 그냥 임팩트하게 좀 잘 줄여주셔서 디테일하게 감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호린이 입장에서 이제 이상범 인테리어의 견적을 받았고, 이상범 인테리어 포함해서 총 세 곳 정도 견적을 받았거든요. 비교를 하면서 아, 역시 이상범 인테리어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잡았고, 한 곳만 견적을 보는 것보다는 세 곳이나 다섯 곳 정도 견적을 받아보는 게 결정하는 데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딱 중간이었던 것 같아요. 견적이라는 게 세부 견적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어서 정확하게 견적은 어렵겠지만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지만 유튜브에서 계속 설명해 주신 것처럼 어떤 자재를 쓰느냐에 좀 달라지는 부분이랑 저희가 원하는 부분에서 제일 적합한 금액대였던 것 같습니다. 대면형 주방이 제일 마음에 들고, 여기 폴딩 도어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막고 저쪽 안방을 더 크게 샤시를 한 게 좀 더 개방감이 있지 않나. 일단 저는 사실 여기 가까이 있어서 거의 매일 왔거든요. 아, 그래서 아, 범테리어가 기초공사는 진짜 확실하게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받았고, 저희가 좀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소장님이랑 디자이너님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이 소통을 해주셔서 그 부분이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이 매일매일 왔어요. 와이프보다 더 많이 왔었고 저는 <laughs> 네, 매일매일 아침 저녁 뭐 이렇게 와서 뭐 심심할 때마다 왔는데 왜 범테리어인가 라고 감동받았던 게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을 해주세요. 매일매일 그 사진 하나하나 다 남겨주시고 카톡으로 대응해주시고 진짜 디테일하게 요청드리고 문의드리는 것들에 대해서 공사 일정 하나 delay 진짜 하나하나 없이 아, 이 모든 것들을 대응을 해주니까 매일매일 오는 그 상황 속에서 의심이 되거나 불안감이 생기는 것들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집을 보니까 아, 너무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확실히 저는 돈보다 이 신뢰나 어떤 대응해 주시는 그런 마인드?
이 집을 좀 자기 집처럼 해주시는 마인드. 디자이너님이 제일 많이 하셨던 말이 그 말이에요. 이 집은 제 집같이 생각하고 제가 작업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저는 그 말이 진짜 현실로 이루어지면서 이 집이 이렇게 작품처럼 나오는 데까지 이슈가 없지 않았나. 저는 그런 부분이 제일 만족스러웠습니다.